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시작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한 주간을 출발하는 월요일 새벽을 깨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일을 하기 전에, 사람을 만나기 전에, 어떤 것을 결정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예배하며 말씀을 들으며 기도하면서 시작할 수 있도록 축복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답을 얻게 하시고 방향을 찾고 기도 제목을 찾는 시간이 되게 하오시며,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라고 하는 이 소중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위인이나 사이비 교주나 조상을 통하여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하늘의 영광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셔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 인생의 해답이라고 구세주라고 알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이제는 그 주님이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면서 우리의 생일을 책임진다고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이 말씀 붙들고 승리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팔십오 장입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배울 때야 얼마나 좋으랴. 팔십오 장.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배울 때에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구주 예수의 귀하신 이름은 천지에 있는 이름 중 비할 데 없도다. 참 회개하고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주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아멘.
사도행전 사 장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는데요. 이 말씀은 여러분들이 암송을 딱 하셔서 어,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어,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는 구원의 속임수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겠습니다.
어, 우리 인생은 태어나면서부터 물음표 인생으로 태어납니다. 그러면서 살아가는 여정 속에서 마침표 인생을 찾아서 계속 어, 길을 찾는 그런 인생으로 살아가게 되어져 있죠. 어, 그러니까 사람들 다 보세요. 잘 살기 원하고 행복하기를 원하고 무엇보다도 남들보다 더 나은 그러한 삶을 살기를 원하죠. 왜 그럴까요? 그것은 인생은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고 난 이후부터 인생들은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죄 가운데 빠지고 사탄의 손아귀에 들어가 버렸어요. 그래서 인생은 태어나자마자 원죄 가운데 출생했기 때문에 끊임없이 끊임없이 물음표 인생을 살아가게 되어 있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찾을 수 있고 만날 수 있고 어떻게 하면 구원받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어떻게 하면 성공하면서 살 수 있을까? 하면서 길을 찾아서 열심히 노력을 합니다. 이게 다 뭡니까? 마침표를 찾아서 가는 행위와 똑같거든요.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은 <clears throat> 어, 사도요, 목사님이요, 선교사입니다. 그는 태어나면서 자라오는 과정 속에서 그래도 하나님을 믿었고 그리고 교회에 가서 예배도 했고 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몸부림을 쳤습니다. 율법이라고 하는 율법은 다 지키려고 노력을 했죠. 반듯하게 모범적으로 살아보려고 애를 썼던 바울. 그래서 빌립보서 삼 장에 가서 보면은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베냐민 지파에 속한 사람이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 나는 율법으로는 흠이 없는 자요, 하나님을 섬기는 데 열심히 있는 자였다.
그러나 내 인생은 행복하지 않았다는 거거든요. 그러나 내 인생은 그것을 통해서 답을 얻지 못했고 마침표를 찍지 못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도 교회 다니고 하나님을 섬기고 말씀대로 살아봤지만은 끊임없는 그의 마음속에 물음표, 여기에 대한 답을 얻지 못했어요. 그러다 사도행전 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에 가서 보면은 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가다가 부활의 주님을 만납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바울의 인생은 물음표 인생에서 마침표 인생이 되어져 버리죠. 그때부터 인생 답을 딱 얻고 자기가 이제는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될 것인가를 알았어요. 그래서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에 가서 보니까 그는 임금들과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리고 모든 열방들이 복음을 받아야 된다. 나는 그 이름을 위하여 택함을 받은 그릇이다. 그렇게 고백을 했어요. 아, 인생의 답을 딱 찾고 내가 남은 여생 무엇을 위하여서 살아야 될 것인가에 대한 답을 딱 찾은 사람처럼 행복한 건 없거든요. 그때부터 이 바울은요, 인생이 완전히 달라지면서 너무너무 행복한 삶을 살았는데, 그 보세요. 바울은 그때부터요, 답을 딱 찾고 난 뒤에 감옥 가도 괜찮고 매를 맞아도 괜찮고 풍랑 만나도 괜찮고 어떠한 환경 가운데 있어도 그는 괜찮았고요. 그러면서 그는요, 바울서신 열네 권을 쓰면서 자기 인생의 마침표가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만을 그는 고백하고 자랑하고 선포하고 누리고, 그래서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감옥 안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렇게 말을 해요. 나는 이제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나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그 보세요. 그렇게 인생의 마침표를 찾아버리면은요, 사람이 그렇게 변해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어려서부터 자라오면서 왜 우리 가정은 왜 이렇게 가난하고 병들고 왜 이렇게 무능하고 비참하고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 그런데 부모님이 무능했을 뿐만 아니라 제가 육남매 중에 다섯째인데요. 큰형도 그렇고 둘째 형도 그렇고 큰 누나는 예? 뭐 다 이제 출가 외인이고 집을 돌아볼 사람이 없어. 돌아볼 사람이 없어. 그러니까 그 다섯째인 제가 가정을 책임져야 된다는 소년 가장이 된 거예요. 예, 소년 가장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막 용감하지 못했기 때문에 막 함부로 못 살았거든요. 왜? 다른 애들은 막 가출도 하고 담배 피고 술 먹고 돌아다니고 이런, 나는 그렇게 용기가 없더라고요. 왜냐? 가정이 너무 힘드니까. 내 동생 하나 내가 어떻게 공부를 가르쳐야지. 이렇게 해서 심지어는 그 애를 가르치는데요. 그러니까 중학교 딱 들어가야 되는 시기를 놓쳤거든요. 시기를 딱 놓쳤. 그때는 아무나 못 가요, 학교를. 시험 쳐서 가야 돼요. 때를 딱 놓쳐가지고 제가 동생을 불러서 너 공부하고 싶지 않냐? 공부하고 싶대. 그러면 지금 너 기술 배우러 간 그 기술 그만둬라. 공부해. 하루 딱 갔나 반나절 갔다 왔는데 그만두게 하고, 어, 그때부터 검정고시를 해야 갈 수, 갈 수 있는 학교를 보냈어요. 공부를 잘하더라고요. 잘했어요. 전교에서 막 회장도 하고 일등도 하고 막 그래. 그래서 이제 그 다음 계속 고등학교, 이제 대학은 내가 못 가르쳤어. 그러니까요.
어, 왜냐? 저의 인생도 물음표 인생을 살다가 어, 정말 예수 알고 난 이후에 나는 예수 위해 살고 싶다 그랬거든요. 아, 이렇게 행복한 예수. 나는 전도하면 살, 살고 싶어. 전도하고 싶다. 그러면서 막 집집마다 다니면서 어린 나이에 그랬다니까요. 막 전도하러 다니고. 얼마나 좋은지. 십 대에 오살리 기도원 가가지고 막 금식 가고 막 이랬어요. 아, 나 예수님 전하고 싶다. 그런 마음. 너무너무 행복했죠. 왜냐? 인생의 마침표를 찍으면 그렇게 돼요. 그렇게 돼요. 그런데 계속해서 신앙생활 하는데 그때는 주일 성수라는 거 굉장히 강조했기 때문에요. 주일날은 어디 간다, 일을 한다, 다 죄야. 죄라고. 그래서 주일날 어디를 간다는 생각도 못하고 일한다는 것은 죄라고 생각했거든요. 주일날 뭐 사먹는다, 못 사먹었어요. 어, 그렇게 조금 율법적이고 보수적인 그러한 신앙생활을 했지만은 그러나 참 그게 나에게는 복이거든요. 복이 되어서 어쨌든지 간에. 그리고 난 이후에 이제 원색적인 복음을 알게 됐고, 그러면서 점점 점점 더 하나님의 은혜가 고맙고 감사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어떤가? 지금은 너무 좋죠. 너무 행복하죠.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왜냐? 일단 사람들이 나를 만나면 그 사람 물음표 인생이 마침표 인생을, 인생으로 전환되기 때문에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 저를 만나는 사람은 한 번 만나, 두 번 만나, 세 번 만나. 만날수록 그 사람의 인생은 답을 얻어버리니까, 변화되니까 너무 행복하죠. 행복해요. 누가 뭐 막 하라 말아 할 것도 없죠. 그냥 그게 바로 나 사는 길이요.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소원을 이루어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더 이상 물음표 인생을 살면 안 됩니다. 왜 이럴까? 왜 이럴까? 나는 왜 이러지? 막 그게 아니에요. 그리스도 그 한 분으로 만족해야 됩니다. 그 이상도 이하도 있는 것처럼 보이죠? 없습니다. 그리스도는 완전합니다. 왜냐? 우리가 불완전하니까. 그리스도는 충분하고 만족합니다. 왜냐? 예수 안에 다 있어요. 예수 안에 다 있거든요.
예수 그리스도는 그래서 한마디로 모든 것이에요. 모든 것이. 이게 그리스도가 오직이 딱 돼야 돼요. 와, 내 인생 끝났구나. 아직도 나는 뭔가 모자란 것처럼. 예수 믿고 다 얻었는데 아직도 부족하고 불충분하고, 그래서 더 많은 것들, 눈에 보이는 것들을 어느 정도 더 가져주어야, 그래야 내 인생이 더 행복할 것 같은, 그제야 내가 인생 마침표를 찍을 것 같은 그런 삶을 살면은 그건 걸려드는 겁니다. 지금 끝내야 됩니다. 그리스도 모든 것이다. 끝. 그리스도 얻었기 때문에 다 얻은 것이다. 더 무언가 필요한 것도 없어. 끝. 이렇게 돼야 됩니다. 그게 답이더라고요. 왜냐? 돈 많은 사람들 보세요. 돈이 답인 것처럼 보이지만은 가져보니까 답이 아니잖아. 답이 아니죠. 권력 다 가질 때는 답인 것처럼 봤는데 감옥 다 가잖아요. 그게 답이 아니에요. 우리 인생의 해답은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백문일답이라고 하는 유명한 김준곤 목사님이 백문일답이라는 말을 유명한 말씀을 남겼잖아요. 제가 잠실 주경기장에서 세계 선교대회를 하는데요. 그때 제가 전도사 시절 때 청년부를 맡았었어요. 청년들을 데리고 그 잠실 주경기장에서 김준곤 박사님이 대학 선교 하면서 선교대회를 했는데 거기 참여했어요. 칠만 명이 모여있는 그 현장에 가서 그분이 뭐라고 하는가? 그분이 모든 청중들을 다 일어나라고 해가지고 백 가지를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문제를, 인간 문제 백 가지. 근데 우리에게는 한 가지만 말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뭐냐? 예수 그리스도라고만 말을 우리 보고 고백하래요. 무슨 말인가 그랬어요. 건강 문제가 있습니까? 김준곤 목사님이 딱 선포하면 예수 그리스도. 가정 문제가 있습니까? 그러면 청중들은 예수 그리스도. 백 가지 나열안에 처음에는 그냥 그냥 이렇게 했는데 가면 갈수록 이 고백이 힘을 얻으면서 잠실 주경기장이 나중에는 떠나갈 것 같더라고요. 여기저기서 눈물, 기도, 통곡, 성령께서 강하게 역사하셨거든요.
잊어버리지 말아야 됩니다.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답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없어요. 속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는 베드로가 고백한 그 고백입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이 말은 뭡니까? 구원의 속임수에 걸려들지 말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새벽에 제가 설교 제목을 구원의 속임수. 얼마나 얼마나 지금 우리 주변에는요, 우리를 속이는 것들이 많은지 몰라. 이렇게 하면 네가 행복할 수 있어. 이렇게 하면 구원받을 수 있어. 이렇게 하면 복을 받을 수 있어. 속이는 것들이 너무 많아. 그때 당시에도 그랬고 지금은 더 그래요. 왜냐? 마지막 때가 되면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가서 보니까 거짓 선지자들이 우죽순처럼 일어난다고 했기 때문에 그 말씀의 성취라. 그러니까 구원의 속임수에 대해서 세 가지를 이야기했어요. 위인, 그리고 이 거짓 교주, 그리고 조상 신섬기는 거, 사이비 교주들, 이런, 이런 것을 통하여서 사탄이 속이는 겁니다. 그래서 멸망길로 끌고 가요. 그런데 시편 백사십육 편 삼 절에서 오 절에 가서 보니까 위인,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지니 그래요. 사람을 통해서 구원받을 수 없고 사람을 통해서 무엇인가 우리가 얻어내려고 하는 그것이 착각이거든요. 사람 의지하면은 사람의 종됩니다. 사람 의지할 거 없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을 하냐? 이렇게 말해요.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만 복이 있대요. 그러면서 두 번째는 사이비 교주거든요. 마지막 때가 되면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라. 우리는 거기에 우리가 농락당하지 않은 것이 얼마나 감사해. 예수만 그리스도. 우리 인생의 해답이고. 조상 아닙니다. 조상신 섬기면 조상신 섬기고 말은 좋죠. 조상 잘 섬기고 윗사람 잘 섬기고 선조들 잘 섬기고 전부 그거 가지고 증산교, 대순진리교, 남녀호랑개교 이러고 있잖아요.
거의 조상 가지고 사람들 건듭니다. 예? 조상이 뭐 어떻네, 조상 뭘 해, 해줘야 되네, 뭐 한번 달래줘야 되네, 조상이 배가 고프다고 그래, 자꾸 이렇게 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 참 무서워요. 그러면 대부분 그 사람들이 거기에 조상이라는 말에 끄뻑합니다. 끄뻑해가지고요, 가서 제사 드리고, 제사 드리는 곳이 있어도 제사 드려주고, 그렇게 하면서 이 사람들이요, 어, 그때부터 그게 접신하는 거거든. 조상이 탈을 쓰고 온 귀신의 역사예요. 계속 제사 드리고 계속해서 막 조상 섬기고 이러면요, 귀신 불러가지고 결국에는 다 도적 맞습니다. 다 도적 맞게 돼 있어요. 왜냐? 그게 조상이 아니에요. 조상의 탈을 쓰고 온 귀신이란 말이죠. 그래서 구원의 속임수, 속지 마세요. 속지 마세요. 세상 사람들 보세요. 돈이 또 구원인 줄 알고 있어. 물질, 명예, 권력 이런 것들이 또 무엇인가 내 인생을 보장해 줄 것처럼 그렇게 호도한다. 그것도 구원의 속임수야. 걸려들면 안 돼요. 우리의 구원자는 오직 예수입니다. 그 예수가 그리스도입니다. 끝. 끝. 그래서 오늘 하루도 이 말씀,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의 말씀 계속 암송하시고 묵상하시고 선포하세요. 선포하세요. 그러면 선포할수록 우리들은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그 말씀이 나의 말씀이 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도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라고 하는 소중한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원의 속임수에 걸려들지 않는 은혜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구원의 이 축복을 누리며 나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그 주님, 그 주님을 오늘 또 누리면서 그 주님을 또 전달하면서 물음표 인생들에게 마침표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여 정말 그 사람들을 구원해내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월요 전도학교가 있습니다. 그 모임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십시다.